잭, 왜 그렇게 빤히 쳐다보고 있는 거야? 내 피자를 그만 먹어. 넌 이걸 그냥 핥아야 했어. 웬디 그냥 당장 그만해. 너 뭐라고 말했어? 미안해. 아무것도 안 들렸어. 그만해. 부탁해. 멈춰. 차분하게 이걸 보고 있을 수가 없어. 내 눈앞에서 피자가 사라지고 있어. 정말 맛있다. 이건 폭탄급이야. 소시지가 얼마나 많은지 봐. 이걸 어떻게 먹을 수 있어? 이건 불공평해. 정말 맛있었어. 이제 아무것도 남질 않았잖아. 테두리만 남았어. 이건 규칙 위반이야, 웬디. 이제 나는 뭘 먹어야 하는 거야? 난 이걸 씹고 싶지 않아. 이건 전혀 맛있어 보이지 않는다고. 정말 고맙다, 웬디. 내가 이건 기억해 둘게. 좋아, 있는 것에 만족하는 수밖에. 이것의 맛이 나를 실망시키지 않기를 바라야지. 정말 맛없어. 이건 그냥 숯 같아. 반죽이 아주 쓰네. 조금 탄 거야. 왜냐면 내가 너무 빨리 먹어서. 아, 그래, 웬디. 내가 나를 화나게 했어. 이제 누군가는 혼날 줄 알아. 받아라. 왜 케첩을 나에게 뿌리는데? 나에게 이런 트릭은 통하지